화창했던 10월 광화문 흥국생명빌딩에선 2주간 음악 소리가 끊임없이 들려왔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태광 가을 음악회 때문입니다. 도심의 열린 공간 속에서 누구나 자연스럽게 음악을 즐길 수 있기를 바라는 태광그룹의 취지로 진행된 이번 음악회는 점심 공연에는 무료 커피와 함께 예원학교의 무대를 시작으로 세화여중 음악교사이자 소프라노 김은교, 흥국화재 임직원들로 구성된 태광 데몬 헌터스, 연세대 아카펠라 그룹 야얀, 그리고 일주학술문화재단의 음악 장학생들이 참여했습니다. 저녁 공연은 와인과 함께 더 분위기 있게 진행되었는데요. 한림예고 실용음악과 지혜와 전자밴드, 임채의 재즈트리오, 보컬 장혜진까지 다양한 아티스트들이 무대를 채우며 많은 관객들의 호응을 얻었습니다. 또한 마지막 날인 10월 24일에는 그룹홈 아동들과 지역아동센터 덕수초 학생들을 초대해 아동 초청 음악회를 열었습니다. 일주 오케스트라, 세화여중 합창대회 1등, 2학년 3반, 세화여중 밴드부 라온, 그리고 국악 비보이 라스트리 크루의 무대가 이어지며 뜨거운 반응을 이끌어냈습니다. 태광그룹은 앞으로도 흥국생명빌딩을 영화와 미술에 이어 음악까지 즐길 수 있는 도심 속 아트 빌딩으로 발전시켜 나갈 예정이라고 하네요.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